어, Chinon의 Auto GX 네, 카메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사용법이 굉장히 쉽죠. 뚜껑만 열고 찍어주시면 돼요. 네. 네, motorized, focus free 이렇게 나왔죠. 이 렌즈는 스펙은 삼십오 밀리미터 사 점 오 빠르기인데 이거는 이제 어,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주는 방식이 아니고 일 점 이 미터 정도 렌즈와 피사체 거리를 유지를 하시고 누르, 눌러주시면 일 점 이 미터 다음부터는 초점이 계속 맞는 방식이에요. 그 이걸 이제 고정 포커스라 그러죠. 근데 이제 fixed focus 또는 focus free라고도 얘기를 하고, 셔터를 누르면 모터음이 나요. 모터음이 이제 모터가 필름을 감아준다 해서 motorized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자동 포커스 기능이 없는 자동 카메라의 어떤 그냥 순수한 모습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사용 방법 굉장히 쉽죠. 널고 찍으면 되고, 이쪽이 이제 아마 노출 소자일 거예요, 이쪽이. 그래서 얘가 판단할 때, 이 카메라가 판단할 때 지금 어둡다고 생각이 들면 이 셔터를 살짝 눌렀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나? 음, 여기 빨간불 들어오죠. 그러면 지금 사, 살짝 눌렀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면, 아, 지금 어두우니까 플래시를 켜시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플래시 스위치 여기 하단에 있죠. 이걸 누-, 이렇게 눌러주시면 시간이 좀 지나고 여기 이제 램프가 들어와요. 그러면 셔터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S가 보여요. 이거는 이제 몇 장이 찍혔는지 카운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일단 그러면 이제 플래시를 켠 상태에서 어, 램프 들어왔죠. 그럼 이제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필름은 필름실은 이렇게 돼 있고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넣어주시고 필름을 쭉 빼서 이 상태로만 걸쳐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노란 선까지. 네, 이렇게 별 어렵지 않죠? 밑에서 봤을 때. 그래서 뚜껑을 닫, 닫고, 자, 셔터를 한번 눌러보면 이 카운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플래시와 함께 셔터가 지금 움직이죠? 잠깐 플래시를 끄고, 네, 그래서 지금 일이 왔죠? 그러면 일, 일 오기 전에 어, 일부터 네. 첫 장이 왜 이렇게 늦게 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보통의 필름의 경우에 어, <clears throat> 정해진 컷수가 있고, 필름이 이제 이게 스물일곱 장짜리 필름이면 이렇게 빼면 이 앞부분에 여섯 장 정도는 감는 분량이 포함이 돼 있어요. 감는 분량을 제외하고 아, 어, 이제 첫 장이 나오고 스물일곱 장이 쭉 찍히는 거죠. 네, 이 앞부분은 여분이 있다는 거. 그래서 항상 보시면 이런 카운터가 바로 일부터 시작되지 않고요. 네, S에서 점점 지나서 뭐 일이 나온다든지, 네, 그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카메라는 일 점 이 미터 정도 떨어지고 그냥 바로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골고루 초점이 맞겠죠. 근데 이제 일 점 이 미터보다 가까이 막 찍으면 초점이 하나도 안 맞겠죠. 그 가운데 있는 사물은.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이쪽에 보시면 감도 조절 스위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필름 감도죠. 이거는 지금 만약 백 짜리를 넣었다 그러면 백에 놓고 찍으시면 되겠죠. 보통 상황에서는. 근데 이제 천이나 사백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뭐가 달라졌죠? 이 안에 조리개, 조리개가 조금 더 작아졌죠. 네. 이거는 그러니까 뭐라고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발, 너무 밝, 밝은 데서, 그러니까 플래시도 플래시가 필요한 어두운 상황이 아니라 밝은 대낮에 찍을 때는 살짝 이걸 올려서 조리개를 좁게 좁혀주는 게 더 적절한 어, 사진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 카메라는 기본 사 점 오 이 밝기에 렌즈값, 렌즈값? 어, 저기 뭐지?
기본 사 점 오 밝기
에 셔터 속도가 고정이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더 빨리 찍어줄 수가 없으니까 이 빛의 양이라도 줄이는 게 밝은 데서는 더 유리하겠죠. 왜냐면 너무 밝게 나오면 사진이 하얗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물론 뭐
엄청나게 하얗게 나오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이 정도도 처-, 충분히 적당한데
저 이거는 이제 감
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좀 사용을 해보시면 적재적소에서 밝을 때는 조금 어둡게, 네.
찍, 찍으시거나 어, 아예
어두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죠? 플래시를 켜고 이 램프를 기다렸다가 찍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어, 경쾌한
셔터음과 함께 촬영을 하시다가 사진을 다 찍었다고 생각이 드시면 하단에 보시면 rewind 레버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중간에 촬영 도중에 다 찍지도 않았는데 이걸 누르지는 마시고 다, 다 찍어서 더 이상 셔터가 안 움직인다, 뭐 삼십육 이상이 지났다, 그때는 이걸 이제 화살표 방향으로 제껴주시면,
아이고 제껴주시면 좀 이따가 이제 소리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카운터가 움직여요. 열심히.
힘이 되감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카메라에서 기본적으로 필름을 빼는 과정은 필름을 이렇게 썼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필름을 다시 이 통 안에서 통으로 집어 넣어야지 빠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돌리는 과정에 모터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리가 꺼지면 뚜껑을 여셔가지고 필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를 현상소에 맡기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셔터가 네, 닫히는 게 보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방식의 카메라고, 어, 이거는 뭐 따로 오토포커스를 기다릴 필요도 없이 그냥 찍으면 눈앞에 있는 풍경들이 대, 대체적으로 초점이 맞는 방식이니까 빠르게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플래시와 어두울 때 쓰는 이 조리개, 조리개 값 한번 보시면서 눈으로 보시면서 어, 이게 구멍이 줄어드니까 너무 밝은 데서는 이렇게 찍으시면, 찍으면 되겠다, 이렇게 감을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카메라예요. 한번 잘 써보시고, 이제 배터리는 이쪽에 이걸 이렇게 빼면 에이에이가 두 개 들어가요. 이거는 이제 플래시 충전 속도가 너무 늦거나 뭔가 이 모터음이 윙 막 움직이다 만 듯한 느낌이 들 때 빼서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에이에이 배터리는 다 카메라 다 사용하고 나서 필름도 다 빼고 나서 오랫동안 방치할 때는 당연히 배-, 배터리를 빼놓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이제 고장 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기본적인 사용법 제가 보는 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고 잘 한번 찍어 보세요.